안녕하세요. 건강한 하루를 위한 작은 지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혹시 아침마다 이러시진 않나요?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고 찬물부터 벌컥 마시고 습관처럼 스마트폰부터 확인하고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이중 단 하나만 계속 반복되면 낙상, 어지럼증, 위험, 심장 부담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기상 직후 10분이 하루 전체 건강을 좌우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침 기상 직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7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몰랐던 아침 습관의 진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하루는 아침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아침은 단순히 일어나는 시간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다시 작동을 시작하는 하나의 재부팅 과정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아침의 순간은 신체적으로 매우 민감한 시간이 됩니다. 기상 직후 우리 몸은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심장 박동은 느리고 체온은 떨어져 있으며 뇌는 밤새 느려진 뇌파 상태에서 서서히 깨어나는 중입니다. 이때 갑작스러운 움직임이나 자극은 혈압의 급상승, 심장 부담 증가, 그리고 낙상 위험 같은 건강 문제로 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에게 이 시간은 단순한 기상이 아니라 건강을 지켜내야 할 중요한 과도기입니다. 그만큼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시기라는 뜻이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중요한 시기를 그저 평범한 루틴처럼 넘기고 계십니다. 눈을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고 갈증을 느껴 찬물을 벌컥 마시고 습관적으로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것, 이런 무심한 행동 하나하나가 사실은 우리 몸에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주는 자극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의 몸은 회복 속도가 늦기 때문에 이런 자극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기상 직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7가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습관 중 단 하나만 바꿔도 당신의 아침은 물론 하루 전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벌떡 일어나기입니다. 알람이 울리고 눈을 뜨자마자 바로 일어나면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어지럼증이나 실신이 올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낙상 사고로 이어질 위험도 높습니다. 몸이 완전히 깨어나려면 최소 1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눈을 뜨고 잠시 누운 채로 깊은 숨을 쉬고 손과 발부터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그 다음 몸을 옆으로 돌려 천천히 앉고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작지만 중요한 습관입니다. 서울에 사는 68세의 김정애 씨는 오랜 시간 아침마다 허리 통증과 피로감에 시달렸습니다. 처음엔 나이 탓이라 생각했지만 건강센터 상담을 받은 뒤 하나의 습관을 바꿨습니다. 바로 눈 뜨자마자 일어나는 것을 멈춘 것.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눈 뜨고 나서 1분만 숨을 깊게 쉬며 손가락을 움직였어요. 처음엔 별 느낌 없었는데 어느 날부터는 머리가 덜 어지럽고 허리도 덜 아팠어요. 의사도 놀랐습니다. 그녀는 아침 루틴 하나로 어지럼증과 긴장성 두통이 줄어들고 숙면의 질도 좋아졌다고 하죠. 가장 작은 변화가 가장 큰 전환이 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는 공복에 찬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자고 일어나면 갈증이 나기 마련인데 그렇다고 찬물을 벌컥 마시면 위와 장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속이 약하신 분들에겐 위경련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천천히 한 모금씩 마시면서 몸의 수분을 깨워주는 느낌으로 드셔보세요. 얼마 전 72세 이순자 어르신은 기상 후 갈증 때문에 찬물을 마시는 습관을 20년 넘게 이어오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랫배가 심하게 뒤틀리고 위가 당기는 느낌에 병원을 찾게 됐죠. 의사 선생님 말씀이 이랬답니다. 공복에 찬물 드시면 위벽이 깜짝 놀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자극이 크게 느껴져요. 그 후로는 찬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는 습관으로 바꾸셨고 이상하게 속이 한결 편안해졌다고 하셨어요. 세 번째는 스마트폰을 바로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일어나자마자 알림이나 뉴스, 문자부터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아직 깨어나지 않은 뇌에 강한 자극을 주는 행위입니다.
두뇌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갑자기 복잡한 정보가 쏟아지면 하루의 집중력과 감정이 쉽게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서울 양천구에 사는 70세 김명자 어르신은 아침마다 눈 뜨자마자 카톡과 뉴스부터 보던 습관이 있었는데 어느 날은 자극적인 뉴스 하나에 기분이 확 가라앉고 하루 종일 기운이 없으셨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론 핸드폰은 30분 있다 본다는 규칙을 정했답니다. 그랬더니 마음이 한결 조용하고 하루가 덜 피곤해졌다고 해요. 기상 후 30분 정도는 되도록 핸드폰을 멀리 두고 몸과 마음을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으로 쓰는 것이 좋습니다. 창문을 열어 공기를 바꾸고 숨을 깊이 들이마시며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세상은 잠깐 나중에 만나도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벌떡 일어나기, 공복에 찬물 마시기, 스마트폰 확인하기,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아침의 컨디션은 훨씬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루의 첫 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그날 하루를 그리고 우리의 건강한 삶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50대 이상 시니어에게 꼭 맞는 기상 직후 실천 루틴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이 5가지 동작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한결 부드럽게 깨어날 수 있습니다. 먼저 눈을 감은 채로 깊은 숨을 3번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 코로 천천히 들이쉬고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는 겁니다. 이 호흡만으로도 심장이 조용히 깨어납니다. 그 다음 손가락과 발가락을 천천히 움직여 주세요. 말초신경이 살아나는 순간 피가 다시 온몸을 돌기 시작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몸을 일으킬 때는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 옆으로 천천히 몸을 돌린 뒤 팔을 짚고 조심스럽게 앉아주세요. 이 작은 움직임이 낙상을 예방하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셨다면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준비해 주세요. 밤새 말라있던 몸 안에 수분이 스며들고 굳어있던 혈액순환이 서서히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은 말 한 줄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예를 들면 나는 오늘도 나의 하루를 지킨다. 내 건강은 나의 선택으로부터 시작된다. 이런 말 한 줄이 당신의 마음을 지켜주는 힘이 되어줄 겁니다. 네 번째는 공복에 약부터 드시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약을 먼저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관절약처럼 정해진 시간에 먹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공복 상태에서 약을 드시는 경우가 흔하죠. 하지만 모든 약이 빈속에 괜찮은 건 아닙니다. 위장을 자극하는 약은 식후에 드셔야 안전하고 특히 관절이나 통증 관련 약은 공복에 복용할 경우 위염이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올해 76세인 김봉수 어르신은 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관절약을 드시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턴가 속이 쓰리고 메스꺼려 병원을 찾았더니 의사 선생님이 말하길 이 약은 공복에 먹는 게 아니라 간단히 요기하고 드셔야 안전해요. 그 후엔 바나나 반 개라도 드시고 나서 약을 복용하신다고 하네요. 가능하면 약을 드시기 전 바나나 반 개나 크래커 한 조각이라도 드시고 복용하세요. 혹시라도 복용 중인 약이 공복에 괜찮은지 잘 모르겠다면 가까운 약국이나 병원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다섯 번째는 아침부터 격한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입니다. 기지개를 크게 켜는 건 시원하지만 몸이 아직 덜 깨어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움직이는 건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부터는 관절 주변의 윤활액이 줄어들기 때문에 무리한 동작은 쉽게 통증이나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전의 67세 안영희 씨는 아침 기지개는 시원해서 좋다고 늘 크게 몸을 젖히곤 하셨는데 한 번은 허리를 무리하게 젖히다 담이 심하게 와서 며칠간 고생을 하셨습니다. 물리치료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아침엔 가볍게 몸을 깨우는 동작부터 해야 한다고 하셨대요. 요즘은 손목 돌리기와 다리 펴기부터 시작하신다고 합니다. 무릎에 통증이 있다면 억지로 움직이는 것보다 침대 위에서 가볍게 몸을 깨우는 동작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다시 내리기, 발끝을 앞뒤로 움직이며 종아리를 자극해보기 또는 손으로 무릎을 감싸 가볍게 흔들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동작들은 관절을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아침 몸을 부드럽게 깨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절대 참으면 괜찮아진다는 생각으로 억지로 움직이지 마세요. 아픈 운동은 독입니다. 운동은 몸을 살리는 것이지 상처를 키우는 게 아닙니다.
운동을 하시려면 준비 운동부터 차근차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손목을 천천히 돌리고 목과 어깨를 가볍게 움직인 다음 의자에 앉아 다리를 펴거나 들어보는 정도부터 시작해보세요. 몸이 따뜻해진 뒤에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하시면 훨씬 안전합니다. 건강은 병원에서만 지키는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그 순간부터 지켜나가는 것, 그게 진짜 예방이고 진짜 치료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많은 일들처럼 이 작은 실천도 꾸준히 하신다면 몸도 마음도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지금부터 하루의 첫 10분을 조금 더 자신을 위하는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여섯 번째는 전날 밤 고민을 아침에 다시 떠올리는 습관입니다. 일어나자마자 어제 못다 한 걱정을 다시 시작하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 병원에 꼭 전화해야 하는데 이번 달 공과금 처리는 어쩌지, 손주 간식은 뭘 챙겨줘야 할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차지하면 아침부터 몸도 마음도 긴장한 상태로 하루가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왜 나이 들수록 하루가 불안하게 시작되는 걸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마음의 준비 없이 몸만 움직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기상 직후는 하루 중 감정이 가장 불안정하고 민감한 시기입니다. 전날의 걱정, 몸의 피로, 외부 자극이 모두 혼재되어 있죠. 이 시기에 내 감정을 먼저 다독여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 그게 바로 진짜 건강 루틴입니다. 당신은 하루를 시작할 자격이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천천히, 그리고 건강하게 말이죠. 이럴 땐 간단한 아침 문장을 하나 정해보세요. 예를 들면, 오늘 하루는 천천히 흘러간다. 나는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한다. 나의 하루는 내가 다스린다. 이런 문장을 소리내어 읽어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안정됩니다. 일곱 번째는 화장실을 참는 것입니다. 좀 더 자고 싶어서 귀찮아서 기상 후 화장실 가는 걸 미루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건 방광과 전립선 건강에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배뇨 기능은 점점 민감해집니다. 소변을 참는 습관이 반복되면 요실금, 방광염 심하면 신장 기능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74세 노태수 어르신은 겨울이면 특히 화장실 가는 게 귀찮으셨답니다. 그래서 일어나고도 30분 넘게 참은 날이 있었는데 결국 요로 감염으로 병원 치료를 받게 됐습니다.
그 뒤로는 침대 옆에 작은 조명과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일어나자마자 화장실부터 다녀오신다고 합니다. 그게 하루를 안전하게 여는 첫걸음이더라고요라는 말씀을 남기셨죠. 눈을 뜨고 몸을 천천히 일으킨 뒤엔 가능한 한 빠르게 화장실에 다녀오세요. 겨울철에는 복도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고 필요하다면 벽에 손잡이를 설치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화장실 가는 길이 불편하면 아침 자체가 스트레스로 느껴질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아침을 그냥 지나치는 시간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시작점으로 바꾸실 때입니다. 이쯤에서 한 명의 전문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 장세윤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은 우리 몸이 하루 중 가장 약한 순간입니다. 몸의 온도도 낮고 혈압도 불안정하며 근육과 뼈는 아직 경직된 상태죠. 이때 조금만 무리하면 하루 종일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작은 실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기상 후 30분은 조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몸과 마음을 천천히 깨워주는 데 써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그는 덧붙입니다. 기상 직후 10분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회복 구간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몸의 회복 속도와 면역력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노인의학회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인구의 약 60%는 아침 낙상과 관련된 경험이 있으며 그중 절반 이상이 기상 직후 움직임의 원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이야기한 건 단순한 생활 팁이 아닙니다. 하루를 조금 더 편안하게 시작하고 작은 실수 하나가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아침 기상 직후 하지 말아야 할 행동 7가지는 이렇습니다. 첫째, 벌떡 일어나지 않기. 둘째, 찬물을 바로 마시지 않기. 셋째, 스마트폰부터 확인하지 않기. 넷째, 빈속에 약을 먹지 않기. 다섯째, 무리한 스트레칭 하지 않기. 여섯째, 전날 걱정을 아침에 되살리지 않기. 일곱째, 화장실을 무리하게 참지 않기. 이 중 하나라도 아, 나도 저거 하는데 하셨다면 오늘부터 바꿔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모두 다 바꾸는 건 어렵습니다.
그럴 땐 하나만 골라서 실천해 보세요. 딱 하나만 고쳐도 그 변화가 몸에 금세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지 몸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내 마음의 상태를 바꾸고 내 태도를 바꾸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까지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사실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병원에 가지 않게 하는 힘, 약을 덜 먹게 하는 힘, 그건 하루를 시작하는 이 작은 습관에서 나옵니다. 당신도 이미 알고 계셨을 겁니다. 다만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신 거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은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고 하루가 예전만큼 가볍지 않음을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변화의 타이밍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입니다. 하루를 바꾸면 기분이 바뀌고 기분이 바뀌면 행동이 달라집니다. 그 행동이 쌓이면 결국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건강은 단지 의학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결국 삶을 얼마나 잘 살아내고 싶은가에 대한 의지이기도 합니다. 아침은 그 의지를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첫 번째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이미 절반은 시작하신 겁니다. 지금 댓글로 당신의 아침 습관을 알려주세요. 나는 이렇게 하루를 시작한다는 짧은 문장도 좋고 오늘 영상에서 가장 마음에 남은 말 한 줄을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당신의 댓글 하나가 지금 이 영상을 함께 보고 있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한 줄이 당신 말고 또 다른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주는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한 줄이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바꾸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아침이 당신의 하루 전체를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60에 다시 시작하는 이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